3, 2, 1. 눌렸어! 눌렀어! 아! 눌렀다고!
헷갈려.
눌렀다고!
응, 러스트야. 응, 응, 러스트야. 응.
아, 떨려.
어떻게 길이부터 보자.
러스트 리뷰 영상 시작합니다.
유하! 자, 유튜브 친구들 안녕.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해볼 컨텐츠 드디어 왔습니다. 바로 미솔로지! 자, 미솔로지 제 걸 공개하는 날인데 제가 이틀을 빼먹어가지고 지금 제가 이틀이 늦었어요. 지금 다른 분들은 막 글러트니가 떴다는 듯, 그리드가 떴다는, 라스가 떴다는 듯, 프라이드가 떴다는, 슬로스가 떴다는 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지금 현재 저는 증표가 49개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걸 깨면 54개가 돼서 드디어 제가 이제 만들어서 깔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오늘 미션을 같이 보고 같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드랑 라스랑 MB 중 하나 나오실 거예요, 우영님. 우리 첫눈씨는 첫눈 오기 전에 블랙 당할 거예요, 저한테. 자, 우선 다 모았고요. 글러틴이 나올 것 같은데. 여러분, 진짜 제가 진짜 부탁인데요. 아가리 저 저주를 퍼붓고 지랄이에요. 저는 프라이드가 나와야 된다고요. 이년 말하는 꼬라지 보세요. 씨발년 말하는 꼬라지 보세요. 이 개같은 년 말하는 꼬라지. 김예지, 이 씨발년. 최영은 이 와중에 장우영 러스트 이미지를 떨고 있는 개년들. 다 죽일게요. 기다려보세요.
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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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뿔.
뭐야!
형, 나 미안, 진짜 미안한데 아까 자다 일어났거든?
왜?
그걸 꿈 꿨는데 형 러스트 떴어. <laughs> 러스트 딸 너무 좋아요. 러스트 축하해. 안녕.
자, 갑니다. 저 우선 만들게요. 아, 우선 승효한테 걸어야 되겠다. 야, 승효랑 같이 가기로 했는데 잠시만요, 여러분. 속보 장우영 MB나 뿔 뜨면, 나 근데 뿔은 나쁘지 않은데 왜? 나는 개인적으로 MB 그리드 나스만 안 떴으면 좋겠는데. 왜냐면 얘네 둘은 가져봤고 얘는 싫어 그냥. 나는 얘네 넷 중에 하나만 뜨면 돼. 프라이드 뜨면 치킨 먹방 하라고요? 나 좀 전에 치킨 먹었는데? 빨리 화면 공유해봐, 퐁이.
잠시만요. 아, 제거 방송 보셔요.
니꺼 방송 잠깐만.
메목장으로 갈게요, 메목장.
알았어, 잠깐만.
그거 할 거예요, 내기?
뭐, 더 좋은 거?
네, 할 거예요?
그러면 그 뭐냐, 유튜브에 올라간 순서 콜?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해줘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씨발, 제발. <laughs> 우영님 깠어요?
아니, 나 아직 안 깠다니까?
아, 저부터?
제발.
아, MB.
떨려!
밑에부터 길이부터 볼게요.
빨리, 빨리, 빨리. 길이부터 봐.
MB 엄청 길다고 들었는데?
MB 존나 길대. MB는 아니다. MB는 아니야.
아, 제발.
자, 근데 길이가 약간 짧은데? 아, 프라이드 아닌 것 같은데, 프라이드 좀 길지 않아요?
아, 씨, 제발.
우선, 라스는 아니야.
아, 씨봉!
저거 페제드스 게이지 뭐야? 5%? 뭐야?
아, 씨발.
글러트니! <laughs> 야, 나쁘지 않네! 야, 글러트니 괜찮지?
아, 프라이드 떴으면 좋았는데.
이제 메인이야? 나 이제 가면 돼요?
우영님, MB 가자.
아, 뭐라고?
<laughs>
야, 씨발 새끼야. 선 넘냐? 아, 씨발 갑자기 떨려. 짜증나. <laughs> 아, 어떡해. 미칠 것 같아, 씨발. 긴장돼. 가겠습니다. 자, 우선은 정리.
과연,
우리 친구들 정리. 자, 우선은 궁금하신 분들 물어보세요. 자, 분노아리 러스트, 폭풍 러스트, 푸푸 글러트니, 증식 라스, 스토커 라스.
증식 라스.
자, 심지어 지방은요 MB 중복. <laughs> 바로 MB 씨발. 아, 왜 내 주변에 망할 애들밖에 없어. 저주받을 것 같아. 자, 여기 이제 닥치세요. 미리 적어놓습니다. 장우영 프라이드. 자,
누구 한 명이라도 망하는 거 봐야 되는데.
미친년아! 왜 내가 하기 전에 그걸 말해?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성지순례 왔습니다.
저 뭐예요? 성지순례?
어, 폭풍길.
MB.
야, 라스 씨발년아.
<laughs> 나는 못 죽지. 나만 못 죽.
<laughs> 인정.
존나 어이없어 진짜. <laughs> 진짜 개어이없어.
다 죽어야 돼.
장우영 러스트야. 머리 이미 뿔 난 거 러스트야.
아가리 좀 닥쳐! 년아!
응, 무조건 러스트야. 장우영 머리 뿔 났죠? 러스트 마냥 뿔 났죠?
내가 또 프라이드 뜬 다음에 아주 부지게 열받고 싶겠지. 또 프라이드 뜨면 또 부들부들 되겠지. 아주 네 미래도 뻔히 보여. 알겠니? 3, 2, 1. 눌렸어! 눌렀어! 아! 눌렀다고!
헷갈려.
눌렀다고!
응, 러스트야. 응, 응, 러스트야. 응.
아, 떨려.
어떻게 길이부터 보자.
러스트 리뷰 영상 시작합니다. 6.
어머.
아,
야, 이거 MB 아니야? 아, 이거 뭐야? 짜증날려고 그래!
MB 뜨면 레전드.
이거 뭐야? <laughs> 이거 왜 이렇게 길어?
아니야, MB보다 짧아.
어, 아니야, MB 아니다. MB 아닌 것 같은데?
짧아, 짧아. MB보다 짧아.
MB 아니야? 아! MB 아니래!
MB 더 길대요.
아! 잠깐만! MB 아니래! 잠깐만.
다행이다. 프라이드 아니야?
근데 이거 길이가 프라이드인데?
프라이드인데? 아, 왜 프라이드인데? 아.
아, 그러니까 왜 프라이드인데? 아, MB 떠야 되는데.
뭐래요? 야, 뭐야? 지금 그 반응 뭐야? 잠깐만. 야, 니네 뭐야?
아니야, 저랬는데 혹시 몰라 머리에 뿔 날지도.
아가리 좀 닥쳐봐. 뿔나는 거
능력치, 능력치.
아, 러스트는 아니야. 아, 러스트는 아닌 거야. 일단 빡쳤어. 1차로 빡쳤어. 근데 길이가 프라이드야. 2차로 빡칠 것 같아, 지금. 장우영의 광폭화.
간다. 나이스! 예!
프라이드? 뭐야?
예! 씨발 개새끼들아, 약오르지!
미쳤다. 헐, 프라이드 미쳤어. 와,
야, 이 땜통이다! 예. <laughs> 그리드 외치던 친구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laughs> 어디 갔죠? <laughs> 아, 기분 좋아라.
똥종어님 10개 더 줘도.
떴네. 아이고, 기분 좋아. 뭐야? 그러고 보면 우리 애들 중에 나만 성공했잖아. <laughs> 자, 이제 제가 이제 잠시만, 저 할 말 있어가지고 잠시만요. 예지야, 왜? 아, 씨발려나 받아줘 빨리. <laughs> 끊지 마. 뿔뿔뿔뿔뿔뿔뿔뿔. <laughs> 성공! Yes! 최뿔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최뿔님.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가워요, 뿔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네. 뿔님 왜 전화 거셨어요, 뿔님?
아, 저요?
최러스트님 왜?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왜요? 제 프라이드 갖고 싶으세요?
너무 화나서 전화 드렸고요. 너무 축하드립니다.
<laughs> 왜 화가 나셨어요? 왜 화가 나셨죠?
아, 제가 욕하는 거 보여드리기 싫었는데 진짜 족같네요.
네.
진짜 화가 나요.
족같아요? 어쩌라고요? 잘 뽑으셨어요. 그래서 손가락으로 까딱까딱 못하세요? 띡, 띡 해서 엔터를 누르면 기계 안 나오나요? 혹시?
알았어요. 축하해요.
<laughs> 왜 갑자기 우울해지는데?
안녕. 안녕.
<laughs>